제일 위에부터 보자. How is the weather in London in March? 그랬어요. Weather는 밑줄 치고 무슨 뜻? 날씨. Weather, how is the weather에서 weather는 날씨. 런던의 날씨가 어때요? In March. March는 몇 월 달? 밑줄 치고 삼월. 삼월에 런던의 날씨는 어때요? 그런 뜻입니다. 선생님이 단어 일부러 물어보는 거야. 답변을 다은이가 잘 못하면 거기다가 빨리빨리 답을 써놔야 돼. 자, watch and think, 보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어. What will you say? 무슨 말을 하시겠어요? 그랬더니 첫 번째 그림에는 It's freezing here. 그랬지. Freezing here. Freezing이 무슨 말이야? 아주 많이 추운, 꽁꽁 얼어붙는 그런 뜻인 거지. 그치? 런던에서 삼월 달은 아주 꽁꽁 얼어붙어요. 아주 추워요. 그런 말이고 또 전화, 아, 저, 그 상대방이 How is the weather there? 거기는 날씨가 어때? 이렇게 물어본 거지. 자, 그 밑에 내려가 볼까? 그 박스 안에 있는 대화 내용을 한번 볼게. 오늘 날씨가 어떠냐에 대한 대화입니다. Mom, 엄마, How's the weather today? 오늘 날씨가 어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Do I need an umbrella? Need는 필요하다 그런 말이고 umbrella는 우산 그런 뜻이지. 엄마, 내가 우산이 필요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It's quite cloudy outside. Quite은 대단히 그런 말이야. 오늘은 대단히 cloudy, 구름이 껴 있단다. 어디에? Outside, 바깥에. 오늘은 밖에 구름이 많아 이런 말인 거지. 자, I will check the weather forecast. Weather forecast는 밑줄 치고 기상예보야. 기상예보. 체크는 알지, 우리가 체크해 볼게 그런 얘기 하잖아. 그치? 확인하다가 체크해요. 내가 기상예보를 체크해 볼게, 확인해 볼게 그랬습니다. 근데 아들이 Thank you, mom. 엄마 고맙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케이. 확인해 보니까 It's not going to rain today 그랬어. 이 동사 뒤에 not이 나오면 부정문인 거지, 그치? 그 다음에 be going to 그러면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할 것 같다 그런 말인데 앞에 not이 나왔으니까 오늘은 rain, 비가 내리지 않을 것 같아. 이렇게 기상예보를 확인하고 엄마가 얘기를 해준 거예요. Good. 좋아요. Then 그러면 I don't need. Need는 일반 동사고 일반 동사 부정문은 주조 동사를 쓴다고 그랬지, 그치?
지난번에 한번 다 설명했지, 그쵸? I don't need. don't, don't은 do하고 not 줄인 거야. Do not. 그러면 난 필요하지 않나요? 그럼 내가 오늘 우산이 필요하지 않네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해됐지요? 자, 그 다음에 또 뒤에 뒷장에 넘어가 볼게요. 여기도 박스 안에 내용을 보니까 아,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Welcome to the weather forecast. 기상예보에 오신 것을 welcome, welcome은 환영합니다 이 뜻이고 It's sunny outside. 오늘은 날씨가 햇빛이 쨍쨍하네요. Outside는 바깥에. 그러나 we are expecting, expect는 밑줄 치고 예상하다 그 뜻이야. 예상하다. 우리가 예상하고 있어요. 약간의 비를 in the afternoon, 오후에 그런 말이지. 오후에는 약간의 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Don't가 문장이 제일 앞에 나오면 부정명령문이야. 뭐뭐 하지 마세요 그런 뜻이고요. Don't leave home. 집을 떠나지 마세요. 집을 나가면 안 돼요. Without your umbrella. Without은 뭐뭐 없이 그런 뜻이야. 우산 없이 집 바깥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That's the weather forecast for today. 오늘의 기상예보였습니다. Have a nice day. 즐거운 하루를 보내세요. 이렇게 기상예보관이 기상예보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됐지요? 거기 B번을 보니까 How's the weather in London in March? 아까 첫 페, 앞에 페이지 나왔던 거지. 삼월 달에 런던의 날씨가 어때요? It's rainy and cool. 비가 내리고 cool, 시원합니다. 그랬어. 자, 그 밑에 나와 있는 expressions 나와 있지, 그치? Cloudy 무슨 뜻이야?
소리 그것도
Sunny는
해가
어, rainy, snowy,
비가 많이 눈이 많이
windy.
어, 바람이
그렇지. Cold, hot, warm,
어, 어,
따뜻한, cool, 시원한.
음, 음,
됐지? 자, 그런 내용 가지고 밑에 두 개 문장만 더 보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How's the weather in Moscow in March? 모스코는 러시아에 있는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를 얘기하는 거지. 삼월 달에 모스크바의 날씨가 어때요? It's snowy and cold 그랬으니까 눈이 내리고 추워요 그런 뜻이고.
How is the weather in Bangkok in March? 방콕은 태국의 수도지, 그쵸? 삼월 달에 방콕의 날씨는 어때요? It's sunny and hot. 맑고 더워요. 이런 얘기지. 됐어요.
음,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다음 시간에 숙제를 잘 해갖고 와야지 우리가 본 수업을 좀 많이 나갈 수가 있는 거요. 오케이. 수고했어.
없어요?
응?
없어요?